안녕하세요. 데일리 커플의 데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 와이프 헤일리입니다. 저희는 이른 은퇴와 경제적 자유를 목표로 삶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몇 가지 단계를 설정했는데요. 첫 번째 체크포인트는 총자산 일억 만들기입니다. 이 목표를 가장 빠르게 이루기 위해 함께 호주 워홀을 결정했습니다.
우와, 이거 되게 두껍네, 이렇게 보니까.
맞지? 엄청 두꺼워.
야, 근데 이거 되게 잘 쌓았다.
야, 조수석은 지금 탈 수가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갑시다. <laughs> 우리 시켜줘. 하고 싶어.
에? 에? 뭐야, 확인 안 하잖아.
나 시켜줘.
아, 저 앞에서 약간 너 들어가 약간 이렇게 하는구나. 어.
의심되는 차들?
그냥 랜덤으로 뽑는 것 같긴 한데 그래서 들어가는 차만 하는 것 같아.
음.
에이, 까비.
아. 까비. 짠, 이렇게 이 층에 거울을 가지고 왔고요. 아직 조립하기 전이지만 이렇게 서랍장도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이게 되게 큰 수납장인데 이렇게 분해를 하니까 어떻게 차에 다 들어가긴 하더라고요. 데니가 해체하느라 좀 고생을 했어요. 네, 지금 여기 작은 선반이 있는데 여기에 저희가 그냥 마른 음식들 보관하고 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저희가 쟁여두는 음식들이 많아서 아예 저 큰 걸 여유있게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저게 큰 게 들어오면은 좀 인테리어용으로 가운데 이제 빈 공간에 화분 같은 것도 이렇게 둬도 되고 예쁜 접시나 컵 같은 거 둬서 이거를 공부방으로 빼도 되고 아니면 저기 현관 거실로 둬도 되고 아니면 이 층 거실에다가 둬도 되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시 오십이 분 제가 일어나는 시간이고요. 데니는 한 이십 분 뒤에 일어나고 저는 아침에 먹을 거랑 점심 도시락을 지금 싸거든요. 저희는 냉동실에 밀프렙을 엄청 많이 해두거든요. 미역국, 덮밥, 마라샹궈, 카레 이렇게 있는데 제 기억으로는 냉장고에도 뭐 있었어요. 음. 카레가 하나 남아있어서 카레를 꺼내고 반찬으로는 김치가 필요하겠죠? 냉동밥. 이렇게 실리콘백에 하나씩 넣고 요거는 제가 얼마 전에 산 팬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딱 계란 후라이 하나 들어갈 크기. 계란 후라이도 해주겠습니다. 데니는 노른자 터뜨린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침에 먹을 영양제랑 탈모약. 힘들어? 애프터눈이 나은 것 같아?
장단점이 너무 확실해.
어, 맞아.
애프터눈은 일할 때 막판에 피곤해. day shift는 이제 시작할 때 피곤해.
끝날 때는 쌩쌩하고.
어,
뽀뽀 안 하고 가? 저는 그날 아침 컨디션에 따라서 차를 마실지 커피를 마실지 결정을 하는데 오늘은 커피인 것 같아요. 이 정도 넣는 편이고 일단 커피를 물에 녹여주고 제가 커피를 좀 특이하게 먹거든요. 일단 냉동실에서 아이스크림 하나를 골라줍니다. 왜냐면 데니가 아이스크림 회사에서 일하잖아요. 그래서 진짜 아이스크림이 많아요. 고르는 기준은 일단 커피랑 잘 어울릴 만한 그런 맛으로 골라줍니다. 저는 이 캐러멜 맛 아이스크림으로 골라줬고요. 이걸 그냥 녹여줘요. 저희 집에는 우유가 없어요. 잘 안 마셔서. 근데 이렇게 하면 좀 이렇게 크리미한 라떼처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저는 아이스를 넣어서 거의 하루 종일 <laughs> 마셔요. 생각해보니까 오늘 일정이 좀 바쁘거든요. 월요일이라서 영상 편집 마무리도 해야 되고 또 제가 인스타로 협찬을 받은 게 있는데 그거 광고 영상도 촬영을 해야 하고 제가 아침에 주로 뭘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일단 같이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제가 어제 교회에서 이번 주부터 말씀을 제대로 읽겠다고 다짐을 했기 때문에 성경을 읽을 건데요. 이 아침 시간에 읽지 않으면 읽을 시간이 없더라고요. 가장 여유 있는 시간에 읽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이 제일 잠도 깨있는 상태고 <laughs> 졸려지기 전에 읽고 하루를 시작하려고요.
해가 뜨네요. 다음으로는 제가 주식 공부, 투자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조금 공유를 해드리려고요. 스크린 공유를 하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저는 일단 텔레그램을 활용을 많이 하는데요. 이때 사라 저때 사라 그런 채널이 아니라 좀 시장의 상황을 잘 설명을 해주는 그런 채널들을 구독을 하고 보는 편이고, 예를 들어서 오늘 시장이 어땠는지 요약을 해주고 중요한 투자에 도움이 되는 그런 뉴스들을 공유를 해주시거든요. 그러면은 이런 거를 하나하나 찾아보지 않아도 제 시간을 엄청 많이 줄여줘요. 해외 뉴스에 그냥 제목들만 모아서 이렇게 보여주기도 하고요. 그냥 어디 이동하면서 짬짬이 어떤 뉴스들이 나왔나 확인을 하는 편입니다. 제가 완전 전업 트레이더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뉴스를 챙겨보는 게 엄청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버틀러라고 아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여기서 또 증권사 리포트를 요약해줘요. 저는 종목 공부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재밌기도 하고, 물론 그냥 뭐 에스앤피 오백에 적립식 투자만 하는 것도 너무 좋은 투자 방식이지만 저는 그냥 기업 공부하고 산업 공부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약간 취미처럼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제가 어제 대웅제약까지 봤다면 데브시스터즈 눌러주면 이쪽에 그 삼 분기 실적도 요약을 해주고 또 레포트의 중요한 포인트가 뭐였는지 에이아이로 요약을 한 것 같아요. 물론 이거 하나만 읽어서 기업 공부를 다 한다는 건 절대 아니고, 제가 모르는 기업들, 생소한 기업들이 어떤 이벤트들이 있고 또 어떤 투자 포인트들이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흥미가 생기면은 뭐 사업 보고서를 읽는다든지 재무제표를 뜯어본다든지 이렇게 파고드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데브시스터즈, 어, 게임 회사죠. 실적이 어떻게 나왔는지 보면은 매출, 영업이익이 많이 떨어졌네요. 원인은 이런 것들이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 뭐 긍정적 포인트는 또 뭔지, 또 이게 애널리스트들이 아무래도 긍정적으로 리포트를 쓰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걸 다 맹신하기보다는 그냥 참고 정도 하는 편이거든요. 위에 보시면은 그냥 시총이랑 뭐 기본적인 비율들이 위에 나와 있어서 참고하기 좋고, 이렇게 보면서 제가 메모할 내용이 있으면 제가 가장 많이 이용하는 증권사 어플인 나무에다가 메모를 해요. 예를 들어서 관심 그룹에 들어가면 제가 관심 종목들 그리고 섹터별로 기업들을 다 나눠놨거든요. 지난주에 장이 안 좋게 끝나서 다 팔았네요.
하여튼 이렇게 섹터별로 제가 기업들을 정리해뒀는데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이걸 눌러요. 그러면 여기 메모 버튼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리포트를 읽으면서 제가 좀 메모하고 싶었던 내용들을 여기다가 적어두는 거죠. 이게 어제 제가 적었던 내용인데 이런 식으로 종목에 대한 그 풀을 넓혀가면서 이렇게 메모를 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리포트들을 보면서 와, 이거 정말 좋은데? 여기 좀 투자 좀 하고 싶은데? 그런 생각이 들면은 사업 보고서를 읽어봐요. 예를 들어서 그냥 다, 다른 거 아무거나 눌러볼게요. 두산 퓨어셀이라는 기업인데 만약에 여기 내가 관심이 생겼다, 이 회사에 대해서 잘 알아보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사업 정보를 누르고 사업의 내용을 누르면 이렇게 분기 보고서, 전자공시 다트에 올라오는 그 분기 보고서가 그냥 거의 그대로 올라와 있어요. 굳이 다른 사이트를 이용하지 않아도 여기서 다 볼 수 있고, 핵심 사업이 무엇인지, 또 주요 제품 및 서비스가 뭔지, 또 매출 상황은 어떻고 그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걸 한눈에 볼 수가 있고요. 원래 실적도 다 이제 시각화가 되어 있었는데 몇 달 전에 유료화를 하면서 이게 구독을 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그래프로 예쁘게 볼 수는 없어요. 근데 이거는 또 네이버 증권 같은 데 가면은 비교가 가능하니까 저는 아직까지 구독의 필요성을 느끼지는 못했고, 근데 구독하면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아무튼 이 기업에 대해서 좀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국 진짜 투자로 이어질 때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지금 돈이 많이 들어오는 곳인가? 그러면은 어쨌든 트레이딩 하기는 유리하거든요. 유동성이 높으니까. 나머지 하나는 너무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종목들. 언젠가는 그 실적에 맞춰서 주가도 따라올 거다라는 믿음이 있는 종목들을 제가 보는데, 단기 투자자이기도 하면서 장기 투자자인 거죠. 그러니까 종목에 따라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투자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지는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저는 이 시기에 잃어보더라도 많은 공부들을 해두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뉴스도 열심히 챙겨보고 실적 같은 것도 확인을 하고 그렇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기업 공부를 쭉 한번 해보고 두 시간 정도 공부를 하고, 한국 증시가 프리장은 여덟 시에 열려서 호주에서는 열 시거든요. 그러면은 열 시까지 이렇게 기업 공부를 하다가 그때 장이 열리면은 주식시장 확인을 하고 대응할 부분이 있으면은 대응을 하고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는 것 같아요. 저는 아보카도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보카도에 후추 그리고 간장 뿌려서 먹으면 롤 먹는 느낌이에요. 샐러드로 상큼하게 먹는 것도 맛있는데 저는 그냥 그 간장만 뿌려 먹었을 때 회를 먹는 그런 느낌이 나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음, 다 빨간색. 이건 그냥 실시간 순이고요. 사실 제가 현금을 잘 안 들고 있어서 추가 매수할 게 별로 없어요. 왜냐면은 저는 그냥 포트폴리오를 교체를 하는 느낌으로 오른 거 팔고 그 시점에 떨어져 있는 거를 사는 편인데 시장이 다 같이 떨어져 버리면 대응이 좀 어렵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좀 고쳐야 되는 부분인 것 같긴 해요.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추가적으로 투입할 수 있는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게 심적으로 훨씬 더 편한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열 시 오십오 분인데 지금부터는 영상 편집을 할 거고 아마 데니가 퇴근하고 오기 전까지 계속 편집을 할 것 같아요. 데니가 들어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 외로는 좀 더 자기자산은 문화생활, 수도교육, 정착금 드리겠습니다.
어, 맞다. 편집.
저와 헤일리는 적으로 이 첫 한 달에는 아예 수익이 잡히지 않았어요.
왜? 응?
그렇다 보니까
응?
<laughs> 키가 높아.
안 돼! 안 돼! 그, 나는 밑에서 조립할게요. 이게 우리 드라이버고 우리 가지고 있는 육각 렌치인데 사이즈가 커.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저 큰 거는 나사 조립 전까지는 다 할 수 있지.
십자 드라이버는 못해? 근데?
하... 다 끝났어요. 지금 다 조립한 상태가 이렇게 생겼고요. 이제 이놈을 세워가지고 요 벽에다 둘 건데, 문제가 이제 끝에 이제 요 나사를 박아야 되는데 얘가 육각형이에요. 제가 집에 육각형 그게 있어가지고 별로 걱정 안 하고 있었는데 제 거보다 사이즈가 좀 작아요. 그래서 안 들어가네요. 음, 일단 이대로 둘 겁니다. 아, 또 사와야 되나? 귀찮은데.
날씨 좋다.
날씨 좋다.
그래서 데니 씨 저희 지금 뭐 사러 가는 건가요?
<laughs> 저희는 지금 중고 물품 거래를 하러 나가고 있는데요. 아직 헤일리한테 오늘 뭘 살 건지 제가 얘기를 안 했어요. 그래서 따따딴 오늘 중고 물품 거래 스무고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헤일리 씨 시작해 보시죠. 내가 무슨 힌트를 줬지 하나?
저보다 데니에게 조금 더 필요한 거?
음, 그러니까 굳이 따지자면은 제가 더 원하는 것?
또 저도 좋아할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지금 두 곡에 넘었네 이미. 그렇게 따지고 가야지 좀 공평하지 않을까?
알았어. 내가 맞히면 내가 말하는 거에 즉시 순종하기. 일 회.
아니, 그건 너무 젠... 아, 일 회!
응.
오케이, 일 회.
일 회.
나는 이기면 어? 이번 주에 닌텐도 스위치 사기.
이번 주에?
블프 그 세일 할 때 그냥 얘도 같이 추가하는 거야.
꽤 비싼데?
너무 센가? 아니, 돈 너무 많이 들어간다. 너무 많이 쓰는 건가?
돈 너무 많이 쓴다 우리.
블프잖아. 블프고 우리가 이제 이때 원래 많은 거 사두려고 애초부터 생각을 해놨으니까 요즘 많이 쓰는 감이 있긴 한데 또 이거 한 턴 더 지나면 솔직히 일 년간 또 막 이런 이런 거 안 살 거잖아. 우리가 지금 뭐 필수품이 뭐 냉장고, 세탁기 뭐 이런 거 사기 때문에 좀 돈이 많이 나가는 것처럼 느껴지지. 인정?
인정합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두 곡이 지났고,
자, 세 번째. 음, 전자기기인가요?
오, 아닙니다.
그러면 주방에서 사용할 물건인가요?
음, 그럴 수도 있습니다.
사이즈가 일 미터를 넘을 것 같나요?
아니요.
딱딱한가요?
네. 아니 뭐야 그 질문이. <laughs>
딱딱한 물건? 딱딱한데 전자기기가 아니야. 저희가 같이 이 물건을 구경한 적이 있나요?
어, 좋은 질문이다. 네.
<laughs>
<laughs>
가격이 오십 불 언더인가요?
네.
그렇게 싸다고요?
내가 하영이 동의를 안 받고 그렇게 혼자 뭐 비싼 물건을 이렇게 거래할 수는 없지. 큰일 나지, 혼나지.
가구인가요?
아니요.
뭔가 밟고 올라가는 건가요?
아니요. <laughs> 아니 질문 되게 못한다. 너무 narrow한 질문을 하면 어떡해. 좀 더 제너럴한 질문을 해야지.
신축성이 있나요?
신축성이요? 뭐 늘어난다는 뜻인가요?
네.
아니요.
이걸 집 안에서만 사용을 하나요?
아니요. 열두 개.
하나인가요? 아니면 여러 개인가요?
오, 여러 개입니다. 아, 네. 방금 질문은 오히려 헷갈려 버릴 수도 있는데.
혹시 이걸 사용하면 재미를 느끼나요?
도파민이 분비된다가 재미 기준인가요? 네. 네, 도파민 분비돼요.
생활용품인가요?
맞는 것 같은데요?
혹시 이게 깨질 수도 있나요?
뭐 이론상 깨질 수 있겠죠?
이걸 매일 사용할 것 같은가요?
아니요.
혹시 이걸 손님들도 사용을 하나요?
네.
어, 보드게임 같은데? 한국에서도 흔히 쓰는 물건인가요?
네.
주로 함께 사용하는 물건인가요?
네. 자, 이제 정답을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답!
네.
퍼즐!
<laughs> 네. <laughs> 아니 어떻게 정답이 퍼즐이 나와? 나 물론 나 퍼즐도 사고 싶긴 해. 근데 그 중고시장에 올라온 퍼즐이 <laughs> 웃긴 게 피스 하나 잃어버렸대. <laughs> 근데 그걸 팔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어? 이거 이건 좀. <laughs> 아, 네. 정답은 바로 가스 버너 불판이었습니다. 예.
아, 이거를 저희가 사러 갔었거든요.
그치. 몇 번이나 찾아다녔잖아.
근데 가격이 조금 비싸가지고
버너만 사도 막 뭐 육십 불, 백 불 이러니까는 어? 이건 좀 많이 비싼데? 가스도 아니고. 어? 근데 여기서는 심지어 버너, 불판, 그리고 가스 그 캔도 두 캔이나 주신대. 새 걸로. 그래서 얼마? 이십오 불. 너무 괜찮지? 맞아, 바로.
당연히 삼십 불 이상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확인해보니까 내가 십 분 만에 연락했더라고. 올리자마자.
데니가 매번 중고시장 그 톡방을 엄청 열심히 보거든요, 요즘에. 그래서 뭐 물건들을 잘 줍는 것 같아요.
일단은 뭐 버너는 버너겠고. 자, 이게 기대돼. 이야, 사이즈 크다.
우와.
한국 거야 심지어. 이야, 제대로 샀지? 인정? 진짜 잘 샀지?
응.
진짜 잘 샀다. 와, 이거 진짜 잘 샀다. 아, 기분 좋은데? 하양 이제 어? 집에 삼겹살도 구워 먹고 할 수 있어. 이야. 이야. <laughs> 올려놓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엄청 뜨거워. 아, 뜨거워.
꺼, 꺼, 꺼.
뜨거워. 뜨거워.
꺼야지.
뜨거워. 엄청 뜨거워요, 주머니 지금.
애 만지지 마.
어, 뜨거워. 금방 뜨거워져. 이야. 삼겹살 언제 먹을래?
다음 주.
다음 주에 삼겹살 먹을까? 삼겹살 구워 먹을까? 쌈채도 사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아, 안녕하세요. 이거 보이시나요? 저희 새로운 책상이에요. 무려 이천오백 불이었지만 저희는 단돈 사백오십 불에 구매한 배송비는 팔십 불이었고요. 저희 새로운 책상입니다.
식탁이야. 책상이랑 식탁이랑 달라.
식탁입니다. 자, 이 식탁의 장점, 일단은 매우 튼튼해요. 이거 진짜 너무 무거워가지고 저희 garage에서 들고 오는데 진짜 큰일 나는 줄 알았어요.
실제로 좀 스크래치가 났죠?
이 식탁의 장점, extendable dining table이라서
효과음 아닙니다.
아, 너무 웅장한데?
<laughs>
그리고 반대쪽까지 뱀! 어때요? 일단 되게 크죠? 이거를 다시 넣으려면은 자, 이제 이걸 이렇게 싹 당겨서 쓱 넣으면 돼요. 너무 편해. 아니, 이렇게 간단할 수가 있나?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아, 너는 이제 저리 가고 이걸 쓱 싹. 와. 그리고 옆에 보이는 짜잔. 아, 정리 끝났어요. 이 안을 채우기만 하면 돼요. 여기. 그리고 오늘 또 저희는 꾸며드렸습니다. 코코벨라. It's water, just better. It's just better water. 네, 저희 친구가 한 말 그대로 인용했고요. 이렇게 여섯 개를 더 샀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지난번에 여섯 개를 샀는데 헤일리의 계획은 어? 우리 일주일에 하나씩 먹으면 돼. 그리고 세일을 거의 육 주에 한 번씩 하는 것 같으니까 딱 맞을 거야 라고 했는데 지금 일주일 만에 지금 거의 한 두 개 넘게 먹어버렸어요. 아마 세 개까지 다 먹을 것 같아요. 그런데 갑자기 헤일리가 그냥 미친 듯이 막 불안해하는 거예요. 막 아, 오빠 나 빨리 사야 될 것 같아. 코코벨라서 막 계속 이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또 여섯 개 다 샀어요.
응.
그러면 이제 선입선출로 보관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꼭 채우면은 한 스무 개 들어가겠네.
응.
스무 개 사놓고 아시다가도 세일할 때 다시 그냥 스무 개까지만 채워.
응.
어때? 절대 불안한 일 없지?
응. 응.
근데 이게 진짜 불안한 일이야, 하영아? <laughs> 그 정도로 불안했어? 말 나온 김에 코코벨라 이 진짜 산뜻함이 있거든요? 설명할 수 없는.
와, 진짜 맛있다. 한 입 더 먹어야겠다. 음.
예, 저희에게 세탁기와 건조기가 생겼습니다.
이거 끝까지 안 떼는 사람 있는 거 아니지?
어.
나는 바로 떼.
어, 떼라고 있는 거지.
느낌이 와.
요거는 건조기고 중고로 구매한 거고요. 요거는 같은 브랜드 세탁기를 블프로 구매했습니다.
자자자자. 우와.
야.
여러분, 베코가 또 어? 터키 브랜드인 거 알고 계신가요? 제가 또 명예 터키인이잖아요. 이 베코는 유럽에서 굉장히 유명한 이제 상표인데 실제로 이제 모 회사는 알첼릭이라는 터키 브랜드예요.
음.
오늘도 재밌는 상식 하나 알아갑니다.
예!
여러분, 저의 유튜브 첫 수익이 십사만 삼천구백육십칠 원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큰 금액은 아니지만 너무 값지고 이제 시작이잖아요.
큰 금액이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왜 위험한 소리를. 뭐.
아니, 우리가 지금 칠 개월 동안 십사만 원 번 거면은 시간 대비는 적지만 그래도 너무 기분이 좋고 감사합니다.
아니, 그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이번 주도 시장 변화가 정말 많았는데요. 이번 주 시장은 유동성 바닥 찍고 반등 시작, 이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년 만에 최저치를 찍었던 미국 시장 유동성이 드디어 반등하고 있습니다. 육 주간의 연방정부 셧다운으로 육천이백십억 달러가 빠져나갔지만 정부 재가동이 되면서 이미 칠백억 달러가 다시 공급됐고요. 그리고 앞으로 오, 육 주 동안 재무부 일반 계정이 정상화되면서 약 삼천억 달러 추가 공급 가능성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돈이 다시 시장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말입니다. 연준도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는데요. 연준 주요 인사들이 연달아 금리 인하 시그널을 보내고 있고 시장에서는 단기 금리 인하 확률을 약 구십 퍼센트까지 반영하고 있어요. 게다가 최근 거시지표도 금리 인하 쪽으로 힘을 실어주고 있죠. 실업률은 사 점 사사 퍼센트로 상승했고 소매 판매는 부진했으며 근원 피피아이는 예상보다 낮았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일일 양적 긴축이 종료 예정인데요. 최근 조정되며 빠진 시장이 다시 되돌릴 수 있는 완전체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금요일에는 코스닥이 특히 강했는데요. 코스피와는 디커플링이었고 테마별로 순환매가 빠르게 도는 느낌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을 암호화폐의 세계 수도로 만들겠다 발언하면서 시장이 민감하게 반응했죠. 그래서 이번 주 코인도 반등을 해주었습니다. 덕분에 이번 주 저희의 투자 자산은 약 삼백만 원 증가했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주 매도 종목을 보자면 먼저 에이피알은 현금 확보가 필요해서 두 주만 일부 매도했어요. 두 번째는 감성 코퍼레이션인데요. 단기 고점이라고 판단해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당주로 매수했던 케이카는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는 흐름이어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매도했습니다.
이번 주의 신규 매수 종목은 첫 번째로 미국 에이아이 클라우드 인프라 이티에프인데요. 미국 네오클라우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인프라 기업에 집중 투자하는 active 이티에프예요. 구성 종목은 네비우스, 코어위브, 오라클 등이 있고요. 에이아이 인프라 확장은 장기 성장 테마라 판단해서 편입했습니다. 또 하나의 매수 종목은 펩트론입니다. 일라이 릴리와의 기술평가 이후 본계약 체결이 지연되면서 주가가 빠졌을 때 매수했습니다. 시장은 이것을 악재로 해석했지만 저는 기술력과 파이프라인은 긍정적으로 보고 분할 매수를 시작했어요. 추가 매수한 종목은 다음과 같고요. 정리해보자면 이번 주 총 매수 금액은 백오십팔만 오천백칠십육 원, 총 매도 금액은 백칠십육만 구천구십 원, 실현 수익은 이십일만 오천이백사십삼 원이었고요. 배당 수익은 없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의 수입과 지출을 보자면 먼저 이번 주 수입은 천팔백육십일 점 구이 불이었습니다. 이번 주의 총 지출은 사천삼백오십 점 공팔 불이었는데요. 먼저 저희의 월세 이천백칠십삼 불이 나갔고 세탁기, 건조기, 냉동고, 버너 등 생활용품 구매에는 천사백사십육 점 사오 불을 지출했습니다. 헌금은 삼백오십육 불을 드렸고요. 차 보험료는 백칠십오 점 칠오 불, 외식비는 육십오 점 팔 불, 차량 관련 비용은 육십일 점 공구 불을 지출했고 저희가 위키드를 보는 데는 오십일 불, 식료품 비용은 십육 점 오 불, 그리고 구독료에 사 점 사구 불을 지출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총 자산은 삼십이 주차 칠천육백팔십팔만 오천사백팔 원에서 삼십삼 주차 칠천팔백십만 이천오백이십일 원으로 백이십일만 칠천백십삼 원 증가했습니다. 수입 지출만 놓고 보면 이백오십만 원 이상 마이너스인데도 이번 주 증시가 좋았어서 이렇게 플러스로 마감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오, 좋아 좋아. 자, 이거 다시 올려야 돼요. 반드시. 오. 오. 됐어요? 내려 확인해봐요. 내려 확인해봐요. 아, 이거 점? 백 점? 오, 많이 안 돼. 오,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근데 진짜 나왔어요. 저는 구십팔 점 있습니다.